사순 시기에 하는 중요한 영적 실천 행위 중 하나가 바로 단식입니다. 단식을 왜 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봅니다. 윤재선 기자입니다.
단식의 역사는 구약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모세는 그곳에서 주님과 함께 밤낮으로 40일을 지내면서 빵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았다. 그리하여 나는 단식하고 자루옷을 두르고 재를 쓴 채 기도와 간청으로 탄원하려고 주 하느님께 얼굴을 돌렸다. 이처럼 신앙 선조들은 죄와 세상의 굴레로부터 마음을 정화하기 위해 그리고 하느님의 가장 좋은 선물을 받기 위해 단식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신약 성경은 예수님이 광야에서 40일 동안 기도하고 단식하며 악마의 세 가지 유혹을 물리쳤다고 전합니다. 초기 교회에선 예수님을 따르고자 고행을 실천하며 영적인 준비를 하는 의미로 부활 축일 전 하루나 이틀 동안 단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광야에서 40일 동안 단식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부활을 준비하기 위해 40일 동안 단식하는 사순절이 생겨났습니다. 가톨릭 교회는 재의 수요일과 성금요일에는 의무적으로 단식과 고기를 먹지 않는 금육을 합니다. 금육은 만 14세부터 그리고 단식은 만 18세 이상 60세 이하의 건강한 신자라면 지켜야 합니다. 다만 한 끼의 식사는 충분히 섭취하고 아침과 저녁 식사도 가볍게 하는 것을 금지하지 않습니다. 제 수요일 다음 금요일인 오늘 독서와 복음에선 단식의 올바른 의미가 잘 드러납니다. 불의한 결박을 풀어주고 억압받는 이들을 자유롭게 내보내며 양식을 굶주린 이와 함께 나누고 가련하게 떠도는 이들을 집에 맞아들이는 것을 하느님께서 좋아하시는 단식이라고 일깨웁니다. 단식의 의미는 단순히 음식을 먹지 않는 데 있지 않고 애덕의 실천이 동반돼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드러냅니다. 예수님은 단식을 하는데 위선자가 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단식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숨은 일도 보시는 하느님께 보이는 단식을 하는 것이 올바른 단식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자비와 사랑을 위한 예수님의 희생과 이웃을 향한 애덕의 실천을 위한 금육과 단식으로의 말입니다.
단식은 비움으로써 새롭게 얻어지는 영적인 양식입니다. 사랑과 희생의 정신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단식은 또한 습관화된 욕구와 중독, 분노와 폭력으로 기우는 성향을 완화시켜줍니다. 그런 점에서 프란치스코 교황이 2년 전 사순 시기를 맞아 제안했던 특별한 단식은 올해도 유효합니다.
E vi consiglio un digiuno che non vi darà fame, Digiunare dai pettegolezzi e dalle maledicenze. In un modo speciale. In questa Quaresima non sparlerò degli altri, non andrò dalle chiacchiere.
CPBC 윤재선입니다.